다 정리를 좀 해보면 그 이백오십만 호면은 연평균 오십만 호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오십만 호라는 숫자 자체는 아주 불가능한 숫자는 아니라고 보는 게, 왜냐하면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십 년간 공급량이 연평균 사십칠만 호였거든요.
많이 좋네요.
네,
예.
어, 가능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숫자 자체는 불가능하진 않는데, 어, 그래서 이제 윤석열 정부가 서울 안에 또 수도권에 이렇게 자율적으로 민간이 하겠다는 거지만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국회가 얼마나 규제에 동의를 해주느냐, 뭐 이런 부분이 좀
음. 음.
우리 근데 어 소장님께서 또 지금 살짝 어,
네.
네.
얘기를 안 하셨던 부분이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연평균 사십칠만 호 대부분 지방에서 지었고요.
네.
프로젝트 파이낸싱도 많았고 그래서 덜렁덜렁 다 지어놨더니 지금 엄청난 부담으로 다 떠안게 됐잖아요.
그렇죠. 음, 음.
실제로 아파트가 분양조차 되지 않은 상태에서 준공 검사 안 떨어지는 상황에서 이미 아파트는 낡아버리고 이런 것들도 미분양 굉장히 많아요.
네.
그러니까 필요한 곳에 개-, 공급을 해야 됩니다.
음.
근데 이 이백오십만이라고 하는 규모만 얘기하지 정말 필요한 곳에 얼마가 들어가느냐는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음.
그리고 실제로는 재건축 재개발의 어떤 그 가격만 올려놓는 이런 상황으로 간다는 건 굉장히 우려스럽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꼭 답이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는 것이, 사실은 이제 우리 전 박, 박원순 시장님 계시던 시절에 서울 구도심에 대한, 그러니까 연립주택들이 많은, 그다음에
음.
네.
역세권 근처에 대한 개발들이 굉장히 안 이루어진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우리가 계속 수도권 내에 신도시들을 개발해서 대량 공급들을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이제 젊은 청년들 같은 경우에는 직주 근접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서울 내에서 어떻게 출퇴근할 수 있는 방법들, 이런 것들을 고민하다 보는데 상당 부분 우리가 말씀 주신 대로 지방에는 공급이 있었지만 그렇다고 서울에 공급이 있었느냐 하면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좀 회의적일 수밖에 없어요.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어, 물론 이제 역세권 중심으로 집값들이나 아니면은 뭐 토지 가격들이 많이 상승되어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은 일정 부분 우리가 국가의 개입이 거기선 필요하겠죠. 그런 면에서 우리가 역세권 중심으로 연립주택들이 많은 지역들, 구도심 지역들은 적극적으로 좀 민간주도로 개발할 필요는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까지 서울 내에 묶여놨던 재건축, 재개발, 특히 구도심 중심으로 된 이런 것들을 좀 완화할 필요성이 분명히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러니까 공급 확대 얘기를 했는데 뭐 이백오십만 호 뭐 순차적으로 가능성에 대해서도 봤고요. 또 한편으로는 재건축 재개발을 통해서 역세권에 또 공급 확대하는 방안, 또 주거 복지 방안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해서 확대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의견까지 주셨습니다.